맞아요. 지금부터 시끌시끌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대략 정리해온 게 이렇거든요. 잭슨은 재협상을 시작했답니다. 플라텐버그가 얘기했고 그거를 이제 맨노가 맞다고 확인시켜줬기 때문에 재협상을 시작했고, 위사 here we go가 떠갖고 뉴캐슬행은 무산됐습니다. 볼테마테하고 이제 위사를 데리고 하겠죠, 축구를. 그리고 이제 기우 복귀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얘기가 됐기 때문에 사실상 페드로하고 기우로 시즌을 돌리겠다는 얘기고, 스털링하고 칠레는 아직까지 행선지를 못 정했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못 정했어요. 뭐 디사시는 본머스 얘기 나오다가 뭐 빌라로 가니 마니 이런 얘기라도 있다면 스털링은 없습니다. 칠회라고. 그나마 스트라스부르하고 토리노 얘기가 진짜 약하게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추가 영입에 대해서도 뭐 아직까지는 모른다고 하고요. 요 정도. 그리고 이제 앞으로 여기서 계속 정리하면서 지웠다가 뭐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킨살라 기우는 복귀, 잭슨은 완전 이적으로 떠난다. 델랍은 최소가 육 주에서 팔 주고 이 햄스트링이라는 게 조금 더 시간이 걸려서 아마 전반기는 날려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페르민은 풀리기 요번에 얘기했어요. 딜 끝났다고. 그러니까 어차피 이적 시장이 닫히면 선수는 팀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뛸 수밖에 없다. 그게 페르민 얘기하는 거거든요. 앙크님은 빅딜이 있다면 누구라고 보시나요? 빅딜이 없다고 보는 사람이라서요. 왜냐면 좋아요. 모건 로저스 얘기를 많이 해주셨으니까 모건 로저스로 간다 쳐요. 빌라는 대체자 영입도 없이 그냥 가나? 모건 로저스면 거의 에이스급인데 거기 거의 거의 일 번이죠 거기한텐. 모건 로저스는 너무 시간이 없다고 생각해요. 뭐 며칠 전에 얘기 시작한 것도 아니고 오, 지금부터 시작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얘기를. 갑자기 꼬셔갖고 이게 데리고 올 수 있을, 그러니까 그 정도 딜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여섯 시간도 안 남은 이 시간에 빌라가 대체자 구하고, 그러니까 산초로 메운다 이런 거는 그냥 우리 생각이잖아, 솔직히. 그 우리 파머 팔고 대충 뭐, 뭐, 뭐 듀스버리올로 메꿔라 그러면 안 그럴 거잖아. <laughs> 야, 이거 온스데인 엘리엇 영입 근접 임대든 뭐든 그건 뭐 내가 할 바야? 솔직히 말하면 제이콥 램지 백 그 대체자인 것 같긴 합니다. 제이콥 램지가 뉴캐슬 갔잖아요. 모건 로저스 리버풀행인가요? 아니 뭐 리버, 리버풀 한 칠십 명 사요? <laughs> 다 뭐, 뭐 말만 꺼내면 다 리버풀이 돼. 에반 개상 샀어요? 어, 에반 개상 오랜만이다. 에프엠 할 때 들었던 앤데 개상이. 아니 근데 모건 로저스 요즘 안 좋은 건 빌라가 폼 자체가 안 좋더만. 예, 팀 전체가 폼이 안 좋습니다. 아까 어떤 분이 지금 빌라가 승리가 없고 한 골도 못 넣었대요, 심지어. 그래, 뭐 이적 시장 마지막 날인데 오늘 마시면 끝이야, 김칫국은. 겨울까지 못 마셔. 맞아. 에, 실컷 드세요. 맞아, <laughs> 맞아. 그래, 실컷 마셔. 어. 그러면 로저스 말고 누구라도 데려올 거라고, 데려올 가능성은 있다고 보시나요? 없다고 봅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잭슨 판매하고 끝날 거라고 봐요. 안크리 미친 행복회로를 돌리면 어떻게 나오나요? 이렇게 나오죠. <laughs> 네, 디사시, 칠엘, 스털링, 잭슨, 다트로 포파나 판매. 그리고 부오나노테 들어오고 모건 로저스까지 들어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요. 모건 로저스가 어떤 선수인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탈압박이 되면서 박스 타격이 되는 선수예요. 페르민보다 나을 거예요. 그 탈압박 능력이 정말 좋습니다. 그 상대의 로우 라인까지 들어갔을 때 일대 탈압박이 되면서 그럼 한 두 명이 제껴지면 바로 센터백 내지는 골키퍼가 보이거든요. 주앙 페드로가 있잖아요, 우린. 아, 근데 그런 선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 대부분 모건 로저스 안 되는 거 알고 있고 저도 알아요. 근데 그냥 한번 행복해. 어차피 이거 남았어, 시간. 행복회로 한번 태워보는 거지 뭐. 그리고 우리는 장부상 이게 돼, 이 딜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몰라, 막말로. 그죠? 돈이 되는지 여유가 되는지 혹은 정말 그런 선수가 올 수 있는 건지 전혀 몰라요. 우리는 보드진이 아니거든. 근데 그냥 행복회로 한번 돌려보는 거지 뭐. 왜냐면 남들 지금 막 위사 영입하고 있고 저기 이상 영입하고 있고 여기 뭐 콜로무아니 영입하고 있고 이게 막 정신없이 움직이니까 우리도 조금 정신없이 움직였으면 좋겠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잭슨을 복귀시키고, 근데 이게 델랍 때문이었잖아요. 근데 <laughs> 그 사이에 기우를 복귀시켰단 말이죠. 그리고 이걸 쓴다 그러고 있어요. 근데 잭슨 완전 이적 옵션 내지는 의무 이적은 동의한다는 거 아니에요? 이것만 봐도 제가 좀 여기, 여기가 좀 찜찜해요. 아, 그러니까 애초에 좀 팔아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순수 임대로 보내는 게 싫었던 거 아닐까. 엄청 큰 딜이었죠. 천오백만 파운드를 받는 거니까. 근데 완전 이적은 안 할 것 같거든, 아무리 봐도. 그래서 요런 방법을 고안해낸 건 아닐까, 혹은 아니면은 이 순서가 아닐까 생각해요. 아, 오늘은 정리가 맞네요. 잭슨을 그냥 쓰려고 했다. 근데 이 번 잭슨이 매우 완강했다. 아, 그러니까 이적하고 싶다고. 삼 번 뮌헨도 딜을 다시 할 생각이 있다. 그래서 딜은 다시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사 번 그러면은 기우라도 복귀시켜서 쓰자. 이렇게 된 거 아닐까요? 사실 이게 제일 정론일 거라고 생각해요. 가장 깔끔한 순서기도 하고 이게 정론이 아닐까. 그냥 잭슨 델랍 부상 이후로 복귀시켰어. 그냥 쓸라 그랬어. 어 근데 잭슨이 진짜 죽어도 안 오겠대. 아직 런던에 안 왔거든요. 그리고 런던에 안 오고 세네갈로 간다 그랬었으니까. 너무 완강하게 버티고 생각보다 뮌헨도 다시 협상할 생각이 있으니까 그냥 기우 복귀를 시킨 것 같습니다. 음, 저도 그 생각했거든요. 천오백만 파운드 임대료면은 역사상 세 번째인가 두 번째로 많은 임대료래요. 왜냐면 잭슨 이적료의 거의 절반이에요. 그 정도면. 그럼 그냥 차라리 그거 받고, 잭슨 계약 기간 길거든요. 삼십이 년도까지인가 그래요.
기우는 왜 백시키는 거예요? 잭슨하고 기우 둘 다 필요하나? 아니요, 기우를 쓰려고 백시킨 거죠. 잭슨은 그냥. 아, 근데 썬더랜드에서 출전했어요? 아, 그래? 썬더랜드 경기 너무 안 본다. 아, 근데 솔직히 리그컵은 안 보게 돼. 아직 우리가 그 라운드에 있지도 않는데 뭐하러 봐, 씨. <laughs> 아니, 제가 볼 때는 완전 이적 옵션만 다는 게 최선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게 그거잖아요. 잭슨 사가라. 지금 당장. 이게 안 될 것 같아. 어, 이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러니까 최대가 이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산다. 그럼 런던의 주인은 뮌헨입니다. <laughs> 지금 산다. 그럼 런던의 주인은 뮌헨이.
멜로 세부 내용, 첼시는 의무 계약을 원하고 있으며 지금 막 협상 타결이 곧 임박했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음.
어? 오, 시간이 아직 있는데 그럼? 와, 이거, 야, 뮌헨, 와, 와, 이거를, 야, 이걸 또 이렇게 끌고 가나? 어, 그러네요. 의무 계약을 넣고 싶어하며 계약 타결이 임박해 있다는 낙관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here we go 떴어? 와, 씨. 잭슨 제 here we go네? Here we go again이야. 심지어 잭 어게인 뭐야, 잭 어게인. Here we go again이야. 칠천만 파운드요?
이 새끼들 첫 이적 시장 땐 바르샤에서 빠에야 처먹으면서 그레인밀 원더풀 푸드 이 지을리을 했던 병신들에서 뮌헨 상대로 병크 터뜨리고 돈을 더 뜯네 미친놈들.
와, 와. 총 칠천만 파운드라고요? 이적료까지 합쳐서 잭슨을 칠천만 파운드에 팔았다고요? 와, 말도 안, 말도 안 돼. 천삼백이십억에 팔았다고요, 잭슨을?
첼시 트레버식 협상하는 거냐? 뚝배기 깨면서 하나 샷건으로.
최면을 걸 수 있나, 우리 보드진은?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속보 추가 임대료 천육백오십만 유로, 이적료는 오천육백이십만 파운드입니다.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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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할 수가 있나? 아, 그러니까 잘할 것 같긴 한데 지금 한 거 가지고 저만큼, 뭐, 와, 진짜 겁나 잘해야겠네.
오피셜 여름 이적 시장 첼시 방출액 칠천칠백사십오억.
야, 이 새끼들 이렇게 모아갖고 나중에 나라 세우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소국 정도는 세우겠는데, 이러, 이렇게 가다 보면? <laughs>
바이언의 클럽 레코드는 해리케인의 천삼백억인데 잭슨 패키지가 천삼백이십억에 육박.
아, 뭐라고 말을 못하겠다, 내가. 어이가, 나도 어안이 벙벙해. 나도 어이가 없어서 어안이 벙벙해.
키어런 길 잭슨 뮌헨 이적, 임대료 십육 점 오 미터에 육십오 미터 의무 구매.
아, 그럼 파운드로 계산하면 비슷하겠네요, 그죠? <laughs> 아, 이거 보여줘도 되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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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지, 직업이 더 웃겨, 직업이. <laughs> 직업이 제일 웃겨. <laughs>
빌트 속보 주급 바이언이 전액 보주.
와!
아, 말도 안 돼. 아, 거짓말. 아, 거짓말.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 아, 이게 진짜 실화예요? 실화지 지금.
친한 민붕이 친구 잭슨 완전 영입 이해한다. 근데 시발 임대 중간에 터졌는데 그걸 또 다시 저 기어들어가서 해달라는 거 다 해주면서 이적료까지 천삼백억에 영입을 해.
맞지, 맞지. 그치.
이런 십조 같은 산업부 타이게 시발족 같은 새끼라고 하네요.
이걸 교묘하게 이용을 했어야지. 어. 그럼 교묘하게 이용을 했었어야지. 맞아. 약간 여우 마냥. 그래, 첼시 니들이 빠그라트린 거니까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끌고 간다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오, 어떻게 다 들어주냐? 음. 아, 그러면은 뭐 나중에 위약금 받겠네 그럼. 아, 이런. <laughs> 좋다 마는걸? 아, 이거 좋다 마는데. 이게 끝 해치웠나? 이랬는데. <laughs> 아, 이거 도파민 터지다 마는데. 어쩐지 금액이 높더라. <laughs> 어쩐 천삼백억이 넘는 딜인데 어쩐지 높더라. 그래. 어쩐지 어쩐지 몰래카메라에 가까운 이 딜. 그래, 어쩐지. 아, 그럼 임대료를 조금 더 먹는 걸로 끝나는 건가? 아, 아니야. 근데 잭슨, 우리 잭슨 잘할 수 있지. 너 할 수 있지, 잭슨. 할 수 있지, 잭. 물론이지, 안. <laughs> 그래, 해보자. 경기수에 따라서 자동으로 발동된대요, 완전 이적 옵션이. 근데 경기수가 몇 경기인지까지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부오나, 부오나노테는 얘기 쏙 돌아갔네. 근데 부오나노테는 이름 제대로 불러주시는 분이 한 분도 없어, 맨날. 걔, 걔 부어라 마셔라는 어떻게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다들 그래. 어? 그, 그 뭐야, 그, 그 부비트랩은 어떻게 됐어요? 막 이런 식이야. 부오나노테는 완전 이적 옵션도 없고 선택 이적 옵션도 없는 순수 임대라서 쟤는 그냥 될 거예요. 아, 근데 뭔가 너무 아쉬워. 이 사비 시몬스, 그러니까 한 명 더 영입된다라고 <laughs> 생각해 놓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근데 부오나노테도 있잖아요. 근데 부오나노테는 잠깐 빠져줄래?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이 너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잠깐만 나와봐. 음. 형이 말하는 건 정식적인 영입이야. 순수 임대 말고. 아이, 부오나, 부오나 노테라니까 부부 뜨겁게는 뭐야. 부어라 마셔라부터 시작해갖고 별의별 게 다 나오네. 한 명도 제대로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 조지는 더 성장할 여지가 있다고 보시나요? 아, 근데 그, 그러려면 출전 시간을 좀 보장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조금이라. 그죠? 임대도 안 가고 이렇게 계속 있으면 못 성장하죠. 선수는 나와야 성장을 해요. 벤치에서 그러니까 상상훈련 이렇게 성장할 수는 없잖아. 조지를 이천이백만 파운드에 팔았다고요? 조지를? 사백억에 팔았다고요? 조지를? 아니, 아, 얘는 그냥 온전히 장부에 찍히긴 하겠네요.
와, 근데 꽤 비싸게 팔았네. <laughs> 야, 꽤 비싸게 팔았네. 그러면은 조지도 된 것 같네요. 일단 온스테인 들어가서 확인부터 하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분주하게 움직이는구나. 이제 슬슬 뭐가 터지기 시작하네. 열아홉 살의 조지는 계약에 체결됐다. 이천이백만 파운드 상당의 패키지이며 sell-on 조항도 들어가 있다. 와, 와, 이거 그럼 조지는 끝났네. 온스테인이면 뭐 끝났지 뭐. <laughs> 풀럼전에 하는 거 보니까 깜짝 놀랬냐? 조톱이 무서웠구만. 하, 무서우니까 가져가 버리는구만. 하, 그럼 어쩔 수 없지. 너희들에게 줄 수밖에.
펜트윗 조지까지 판매된 시점에 잭슨이 오천만이라고 가정하면 이번 이적 시장에서 첼시는 기본금으로만 삼억 육천만 파운드, 애드온 옵션 다 발동되면 사억 파운드를 벌게 돼.
와, 어마어마하구만. 사억 파운드요? 어, 야, 돈은 진짜 칠천오백억이요? 와. 근데 여러분, 그게 있어요. 시몬스가 죽음 문제로 포기를 했지만 그 유에파 징계 문제 있죠. 해결됐다는 분들이 있고요. 기자분들 중에도 해결 안 됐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거 확실하지 않아. 그러니까 뭐 육천만 유로의 뭐 세이브 공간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확실치 않습니다. 그게. 왜냐면 장부를 들여다볼 수 있는 분들이 보드진 중에서도 몇 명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치 않습니다. 그럼 뭐 잭슨이 판매되고 그래서 뭐 얼마를 쓸 수 있다, 이건 확실치 않습니다. 구단만 알아요, 그건. 다만 조지의 딜은 앞서 선행되었던 해리 윌슨의 리즈행이 무산되면서 이 딜도 무산됐고 첼시는 리스트 B에 넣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앙크님, 만약에 디사시가 안 팔리면 디사시 수비 이전에 하던 포지션 스트라이커였으니까 스트라이커로 포변해서 뛰는 건 어떠냐고요? 그렇게까지 남길 이유가 있나요? <laughs> 이거 어떻게든 팔아보려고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 디사시가 올린 폭탄 처리반 사진 보니까 좀 안타깝던데. 그러니까 비즈니스가 진짜 너무 산초 밥 안 주는 거 봐봐. 생각해보면은 야, 니들이 한 게 있으니까 그런 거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그렇잖아, 그죠? 그래도 거기가 직장인데 밥을 안 주고 라커룸을 따로 쓰고 훈련 따로 하고 서로 말 안 걸고 진짜 잔인한 것 같아, 비즈니스가. 그런 거 보면. 이제 구단하고 사이가 안 좋고를 떠나서 아예 훈련장 출입금지 시키는 선수들도 있고요. 예. 라커룸을 아예 빼버리는 것도 있고. 아니요, 스털링, 아, 그러니까 칠월은 스트라스부르로 가는 걸로 가닥이 잡혔고요. 스털링은 그냥 머리가닥을 잡고 싶네요. <laughs> 어, 그냥 머리가닥을 잡고 싶네요. 근데 칠월은 언제부터 폼이 날아간 거예요? 부상이 많아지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돌아올 때 괜찮네? 포체티노 때까진 괜찮다가 포체티노 때도 부상을 당하거든요. 그 뒤로 돌아오고 나서 안 됐습니다. 제임스는 여전히 폼이 좋잖아요. 근데 칠월은 안 되더라고. 어? 프레스턴이 공파나 임대 제의가 있었다고요? 제발. 아, 그냥 누가 좀, 좀 사가면 안 돼? 걔까지 신경 쓸 시간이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좀 누가 좀 사가라. 디사시 이제 지금 얘기가 좀 있고, 칠회는 스트라스부르로 보낼라 그래서 이거는 될 것 같고요. 스털링은 풀럼 얘기가 다시 들어왔고, 이제 앙크님 웨스트햄 크펠 게이 대체자 이고를 하이제킹했습니다. 디사시, 아 그럼 크펠로 가면 되지? <laughs> 아니 뭐 어디로, 아니 뭐 크펠이 됐든 웨스트햄이 됐든 보내면 됐지. 예. 결국 칠회는 방출을 통한 이 년 계약으로 스트라스부르를 갔지만 디사시, 스털링, 다트로 포파나는 첼시에 남게 됐습니다. 에휴, 음, 디사시도 그래, 시간이 없다니까 나가리에요. 그러니까 아까 설명 잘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딜이 셋이 돼 있을 때 두 시간 연장이 되는 거지 그냥 아무나 연장해 주는 거 아니에요. 세 시가 끝이 맞아. 이제 오, 그러니까 두 시간 연장을 주는 거지 아무나 다 그냥 니네 그냥 그럴 거면 그냥 다섯 시 끝이라 그러지 왜 그걸 세 시 끝이라 그러겠어. 지금 남아있는 건 마크게이나 그 몇몇, 근데 마크게이도 어렵다는 얘기도 있고요. 아, 그래도 여러분들 그 여름 이적 시장 내내 어, 팔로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드려요. 영상 만들어 오겠습니다.